도대체 무엇 때문에 내게 그렇게까지 할 수 있었던 걸까? 저는 그 답을 꼭 찾아야겠습니다. 모든 것에는 그 시작이라는 것이 있다. 그리고 그 모든 시작의 뒤에는 원인과 동기부여라는 것이 있다. 그런데 자료가 좀 많이 비는 거 알고 계시죠? 메모 한 장까지 빠짐없이 넘기시라고 제가 여러 번 어필했는데. 관심 없는데. 꿈이 뭐죠? 딱히 없나? 그럼 예전엔 뭐였어요?